삼성전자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식투자 이박사 인사 올립니다. 자, 삼성전자가 현재 박스권 구간에서 21선 지지 받아주면서 도지형 캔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왜 이런 모습이 나와주는지, 앞으로 주가가 어디까지 올려줄지에 대해서, 오늘 어떤 이슈가 나와줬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시작 전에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분석에 앞서서 자, 이처럼 저는 제 개인 채널 안에서 꾸준하게 삼성전자에 대한 종목 브리핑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 채널 보시면은 구독자와 함께하는 주식방송이라는 슬로건 아래 현재 3만 분 가까운 분들께서 꾸준하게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계세요. 자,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약속드린 교육적인 목적 그리고 정확한 정보 전달에 대한 목적으로 영상 제작을 하고 있는 만큼, 자, 우리 삼성전자 주주님들께서는 자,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우리 삼성전자 주가가 상승이 나와주기를 염원하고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자, 댓글로 화이팅 화이팅 한 번씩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도 여러분들 꾸준하게 이처럼 화이팅 남겨주고 계신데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삼성전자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오늘은 수급적인 이야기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장이 진행 중에 있는데, 자, 주가가 현재 도지형 캔들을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우리가 분봉 차트로 봤을 때, 자, 변동폭이 상당히 큽니다. 자, 갭을 띄고 시작해서 올려줬다가 강력한 하락과 더불어서 다시금 계단 형태로 올려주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다. 자, 현재 제가 수급에 대해서 먼저 체크를 해본다고 했는데, 자, 이처럼 외국계에서 꾸준하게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외국계가 누군지 좀 체크를 해봤을 때 현재 모건스탠리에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매수가 들어오고 있어요. 그리고 JP모간 같은 경우도 현재 꾸준하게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이 결국에 주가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라는 점 제가 오늘 영상 안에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텐데, 자, 일단 보시면은 현대차증권에서 또 레포트 자료를 냈습니다. 삼성전자 메모리 가격 급등은 체력 보강에 긍정적이다라는 얘기가 나왔어요. 결국에 이 메모리 가격이 급등함에 따라서 우리가 전체적인 재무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판매에 대한 동일한 매출이 아니라 메모리 가격의 급등에 따른 재무에 대한 상승 또한, 자, 그러다 보니까 체력 보강에 긍정적이라는 얘기와 함께 현대차증권에서 목표 주가를 12만 5천 원으로 상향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지금 글로벌적으로 삼성전자에 대한 목표 주가를 16만 원에서 20만 원까지 전망하고 있는 레포트 자료들이 속속 들어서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러한 레포트 자료들이 나오는 그 이면에는 자, 무엇이 있느냐? 결국에 코스피 종합주가지수가 6,000포인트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 주식을 확대해야 된다. 누가? 바로 JP모건이 얘기를 했다. 제가 아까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JP모건이 현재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죠.
자, JP모건이 이렇게 코스피 6000이 가능하다라고 얘기한, 분석한 그 이유는 결국에 코스피의 PER이 9.2배 밖에 되지 않다. 자, 이 수치는 아시아 평균 14.1배보다 굉장히 낮은 수치로서 저평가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 이 삼성전자가 지속적인 상승 이후에 거의 한 달 가까운 조정세가 나와줬습니다. 한 달 가까운 조정세 이 속에서 누가 매수했는지를 봤을 때 JP모건과 골드만삭스가 지속적으로 순매수량을 높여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꾸준하게 자, 고점 구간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삼성전자가 다시금 역사적인 신고가를 달성한 이 위치에서 지속적으로 눌림목 자리에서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다. 누가? JP모건과 골드만삭스가. 자, 그런 매수세에 동참한 게 바로 모건스탠리다. 이러한 부분들 우리가 필히 필히 참고해서 삼성전자 지금 여러분들 오랜 기간 동안에 이 박스권 구간에서 오랜 기간 기다리셨단 말이에요. 박스권 구간에서. 그러면서 주가가 급등이 나와줬어요. 급등이 나와주고 나서 눌림목 다시금 박스권에 접어들었는데 여러분들이 오랜 기간 기다린 끝에 상승이 나와줬고, 자, 그리고 눌림목, 그리고 오랜 기간 기다림이 다시금 들어올 것이냐, 저는 그렇게 보지는 않아요. 왜냐, 지금 미증시가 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보다도 금리에 대한 동결 매파적인 발언이 나와주면서 지금 미증시가 좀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에 지금 트럼프 또한 미국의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는 금리 인하가 필수적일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를 지속적으로 하고 있어요. 자, 현재 S&P 500 heatmap을 보시면은 제가 이거 주말에도 말씀을 드렸죠. 엔비디아 하락, 그리고 구글이 보합권에서 마무리를 해줬다. 결국에 우리가 이 반도체와 AI 쪽에서 자, 미증시가 보합 구간인 모습을 보여줬을 때 결국에 삼성전자 또한 월요일장에 보합 구간 수준으로 나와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삼성전자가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이유, 그 이유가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바로 이 JP모간의 매수세, 외국인들이 꾸준하게 매수세가 들어올 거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다 이 말입니다. 자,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제가 꾸준하게 여러분들에게 가격적으로 종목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어요. 5월 28일 수요일부터 꾸준하게 매수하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여러분들 자랑하려고 말씀을 드린 게 아닙니다. 자, 뭐냐면은 자, 지속적으로 이처럼 5만원 구간에서 6만원 구간 박스권을 형성했단 말이에요. 자, 이러한 자리에서는 우리가 전혀 털릴 필요도 없고 주가가 상승이 나와줬다. 그리고 눌림목 자리에서도 우리가 전혀 털릴 필요가 없다 이 말입니다. 자, 정확한 정보를 바탕으로 자, 분석을 통해서 가격을 도출해낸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삼성전자에 대해서는 제가 꾸준하게 이처럼 가격적인 부분 그리고 종목에 대한 브리핑 꾸준하게 무료주주 소통방 안에서 해드리고 있는 만큼 자, 주주님들께서는 참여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자, 영상 하단부의 댓글 클릭하시면 이처럼 자세히 보기 나옵니다. 자세히 보기 클릭하시면 두 가지 방법이 나오는데, 자, 여러분들 댓글창 클릭하셨으면은 우리 삼성전자가 상승이 나와주기를 염원하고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화이팅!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기 바라겠고, 자, 첫 번째 방법 여러분들이 선택하셨으면은 이처럼 전송창이 나옵니다. 전송창에 삼성, 삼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또한 설문조사 같은 경우 종목명 작성, 매수매도 타점받기 체크, 완료, 제출까지 눌러주시면은 이처럼 삼성전자에 대한 가격적인 부분과 더불어서, 자, 정확한 정보 그리고 분석을 통해서 제가 종목에 대한 브리핑을 꾸준하게 해드리고 있는 만큼 주주님들께서는 걱정하지 마시고 참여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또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는 꾸준하게 제가 선물을 드리고 있죠. 종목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 자, 제가 종목 선정하는 방법 그리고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에 대한 부분들도 말씀을 드립니다. 하루에 딱 한 종목 추천드리는데, 추천드리는 종목들은 지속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들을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포트폴리오 및 강의 자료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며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하고 있지 않다는 점. 그러면은 제가 종목 추천은 어떻게 해드리고 여러분들이 어떤 방식으로 참여하실 수 있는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1월 28일 금요일날 이화산업을 추천드렸어요. 이화산업 보시면은 금일도 상한가를 올려줬었는데, 자, 보시면은 금일도 이처럼 29.79% 상한가를 올려줬습니다. 자, 동일하게 이처럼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자, 이처럼 상한가를 올려줬는데, 제가 추천드렸을 때가 바로 이 자리죠. 11월 28일. 그죠? 그러면서 당일 상한가 이후에 금일도 상한가를 올려줬다. 자, 한 종목만 더 볼까요? 한 종목 더 보시면은 11월 25일 제가 화요일날 알트를 추천드렸습니다. 알트 같은 경우는 신규 상장 종목으로서 굉장히 끼가 많은 종목이에요. 이처럼 상한가를 지속적으로 올려주면서, 자, 알트가 신규 상장하면서 큰 폭의 급락이 나와줬습니다. 그러면서 바닥 구간에서 상한가를 올려줄 정도로 강력한 상승, 그리고 눌림목 자리에서 다시금 갭을 띄우고 이런 종목들은 다시금 상한가를 올려주는 특징들이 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제가 알트 같은 경우도 11월 25일, 11월 25일 일치하게 제가 추천을 드렸고, 이처럼 당일 상한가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이 20% 넘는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이처럼 여러분들에게 종목 선정하는 방법, 그리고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에 대한 부분들을 전수해드리고 있어요. 누구에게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그래서 준비한 선물 여러분들 받아보시기 바라겠고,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첫 번째 방법으로 숫자 1, 숫자 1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설문조사 같은 경우 종목명 작성, 프로젝트 체크, 완료, 제출까지 눌러주시면은 자, 2025년 남은 하반기 이제 산타랠리가 남았어요. 자, 여러분들이 산타를 믿으실지는 모르겠지만 증시에서는 산타랠리라고 해서 연말에 상승이 나와줍니다. 지금처럼 증시가 좋지 못할 때 우리가 배당도 걸려있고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을 잘 선별을 했을 때 연말에는 여러분들 계좌 따뜻하게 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참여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성전자 추가적으로 분석 이어서 가보도록 하면은 자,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좀 체크를 해볼게요. 체크를 했을 때 자, 최근에 외국인이 이처럼 드문드문 빠져나가긴 하지만 자, 외국인의 포지션이 월로 봤을 때 원래 매도 포지션이었습니다. 매도 포지션. 하지만 최근에 이처럼 매수세가 강력하게 한 번씩 들어오는 모습들, 결국에 지금 외국인의 포지션은 매수 포지션으로 바뀌었고, 자, 삼성전자가 역사적인 신고가를 달성해주면서 개인들이 오히려 매도 포지션을 잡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개인들이 털린다는 모습들은 무엇이냐? 지금 외국인들이 그 물량을 받아 먹으면서 주가를 올린다는 거고, 또한 현재 기관들 같은 경우는 꾸준하게 매수 포지션을 잡고 있어요. 매수 포지션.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우리가 전혀 걱정할 필요는 없다. 현재 박스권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걱정을 할 필요가 없는 상황. 자, 이 박스권 상단을 돌파했을 때는 다시금 상승이 나와주고, 현재 삼성전자가 갖고 있는 이 AI 섹터와 더불어서 현재 반도체, 그리고 조만간 이 로봇에 대한 섹터 또한 수급이 들어올 텐데 그 전에 삼성전자가 움직여 줄 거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주주님들께서는 지금 걱정하지 마시고 내가 걱정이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 여러분들에게 이처럼 가격에 대한 부분과 더불어서 삼성전자에 대한 종목 브리핑을 이처럼 꾸준하게 해드리고 있는 만큼 주주님들께서는 참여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또한 우리의 삼성전자가 상승이 나와주기를 염원하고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들 댓글로 뭐라고요? 화이팅! 화이팅! 한 번씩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